여러분, 현금 삼억 원으로 서울에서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높아 내 집 마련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전세를 활용한 갭투자를 통해 현금 삼억 원으로도 삼십 평대 괜찮은 신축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현금 삼억을 준비하셨다면 서울에서 매수하기 좋은 아파트 현장 일곱 곳을 준비해봤습니다. 지어진 지 십 년 이내의 신축 아파트로 삼십 평대 얼죽신 아파트를 현금 삼억이 준비되었다면 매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바로 디엠씨 파크뷰 자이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로 이천십오 년 시월에 준공되었습니다. 총 예순한 개 동 사천삼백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 삼십삼 층까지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의중앙선 가좌역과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단지 내에 가재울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연희중학교와 동명여자중학교 등 우수한 학군이 주변에 있습니다. 단지 내 마트, 어린이집, 헬스장, 실내 골프장, 배드민턴장, 농구장, 독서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팔십사 타입 기준 현재 전세 가격은 육억에서 육억 오천이며 매매 가격은 십억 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부르는 호가와는 조금 차이가 있으니 인근 부동산에 찔러보기를 하셔서 십억 원 선에 매수할 수 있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세대수가 많고 향후 서부선과 강북횡단선 등 신규 지하철 노선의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디엠씨 파크뷰자이는 실거주 만족도가 높으며 향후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 이어가겠습니다. 서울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풍경채 어바니티입니다. 이 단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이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칠 층까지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칠백팔십 세대의 중대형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에서 삼억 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최근에 지어진 얼죽신 아파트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 상일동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강동구의 가격 거품 끝판왕인 고덕 그라시움과도 가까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구억대를 형성하고 있고 전세 시세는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하철 상일동역과 강일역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으면서 가격 거품으로 십칠억대를 부르고 있는 고덕 아르테온이나 그라시움에 비해서 절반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아파트라서 매력이 있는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바로 옆에 고덕천이 위치해 있어 입주민들이 질 높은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단지의 미래 가치는 이천이십팔 년 완공 예정인 지하철 구 호선 사 단계 샘터공원역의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이어서 세 번째 단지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단지는 서울 은평구 응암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백련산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준공되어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총 여덟 개 동 삼백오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전용 면적 팔십사의 중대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 백련산이 위치해 있어 자연과 함께하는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지하철 육 호선 응암역과 가깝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인근에 서울연은 초등학교 등 여러 교육기관이 위치해 있어 학부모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삼십이 평 기준 매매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고 전세 시세는 육억 원입니다. 이 단지는 거품이 가득한 마포구에 비하면 현금 이억대만 가지면 매수할 수 있는 지은 지 삼 년도 안 된 따끈따끈한 가성비 좋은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로 손색없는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바로 다음에는 네 번째 단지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단지는 신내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입니다. 서울 중랑구 망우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준공되었습니다. 총 다섯 개 동 사백구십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 이십오 층 규모입니다. 경춘선과 지하철 육 호선이 지나는 신내역과 경의중앙선 양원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또한 신내 아이씨와 중랑 아이씨를 통해 북부간선도로와 세종포천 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매매 가격은 삼십삼 평 기준 팔억 삼천만 원 정도입니다. 전세 시세는 오억 이천만 원으로 내돈 삼억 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들이 갭 투자하기 좋은 현장입니다. 단지 주변에 서울양원숲 초등학교, 동원중학교, 봉화중학교, 상봉중학교 등 다수의 교육기관이 위치해 있어 우수한 학군을 형성하고 있고 청량리역과 신내역을 연결하는 면목선이 추진 중에 있어 향후 교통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구리 한양대학교 병원도 가까워서 의료 서비스도 괜찮고 가성비 좋은 아파트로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단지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단지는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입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에 위치한 대단지 아파트로 이천십구 년에 준공되었습니다. 이 단지는 봉천 십이 다시 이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의 일환으로 건설되었으며 대림산업이 시공을 맡았습니다. 일 차 단지 총 천오백삼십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차 단지 총 오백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로써 전체 세대수는 이천오십 세대에 달하며 관악구 내에서 보기 드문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의 매매 가격은 십억 원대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세 시세는 칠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매매호가가 약간 높기 때문에 인근 부동산에 찔러보기 하시고 급매를 기다리시면 좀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단지로 보입니다.
이편한 세상 서울대 입구는 지하철 이 호선 봉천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 교통이 편리합니다. 지하철 이용 시 강남역까지 약 십육 분, 광화문역까지 약 사십 분, 여의도역까지 약 이십삼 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관악초등학교, 신림중학교, 문영여자중학교, 영락고등학교 등 다수의 교육기관이 위치해 있어 우수한 학군을 형성하고 있고, 인근 지역의 재개발 및 도시재생사업이 추진되고 있어 향후 지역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단지입니다. 이번 단지는 이편한 세상 화랑대 아파트입니다. 서울 중랑구 묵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총 열두 개 동 칠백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하철 육 호선 화랑대역과 칠 호선 먹골역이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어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단지 인근에는 원묵초등학교, 원묵중학교, 태릉중학교 등이 위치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태릉 입구역, 화랑대역, 봉화산역, 먹골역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매매 가격은 십억 원 선이고 전세 시세는 칠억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마트 묵동점, 홈플러스 신내점 등 대형 상업시설이 근처에 있어 쇼핑과 외식이 편리하며 봉화산 근린공원이 가까워 산책과 운동을 즐기기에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랑구에 이사를 계획 중이거나 투자를 하려고 하신다면 가성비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마지막 일곱 번째 단지입니다. 이번 단지는 서울 동대문구 휘경동에 위치한 휘경의 모로 프레스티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준공되었고 총 여섯 개 동 이백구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 규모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회기역과 경의중앙선 외대앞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청량리 롯데백화점, 이마트 등 대형 상업시설이 근처에 있어 쇼핑과 외식이 편리하며 다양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매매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 정도 하고 전세 시세는 오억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대문구에 거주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휘경의 모로 프레스티 아파트가 가성비 좋은 아파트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현금 삼억 원으로 서울에서 삼십 평대 아파트를, 그것도 지어진 지 십 년 이내의 신축 아파트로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얼죽신 열풍에 서울에서 현금 십억으로도 매수하기 부담스러운 가격으로 천정부지로 치솟은 상황에 잘만 찾아보면 전세 끼고 내 돈 삼억 원으로 매수하기 좋은 알짜 현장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강동구에 위치한 고덕풍경채 어바니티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매력적인 현장으로 보입니다.
같은 상일동역의 아르테온이나 그라시움은 십칠억대를 부르는데 개거품이 엄청난 현장이지만 작년에 입주해서 더 신축인 얼죽신 아파트인 고덕 풍경채 어바니티는 반값으로 매수할 수 있으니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향후에 고덕 비즈밸리가 활성화되고 이케아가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고 고덕 토평대교도 개통이 되면서 한강하고도 더 가까운 이 단지의 미래 가치는 오히려 그라시움이나 아르테온보다 더 좋아 보이는 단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